그거 하셨나요? 애프터 스토리 하셨나요? 애프터 스토리?
아, 이거 했죠. 전 카펙. 아, 저 어차피 다 스킵해서 저 스토리 몰라요.
오.
오우 쉣!
확실히 설소영님은 좀 이 성향이 참 잘 맞으셔. 스토리를 아예 하나도
왜?
아, <laughs> 스킵하셨나요?
모른다라는 게 좋은 자세십니다. 아니, 저는 이제 그 시청자분들이 이제 꼭 좀 봐라라고 하셔서.
근데 저는 안 보길 잘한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오래 걸려서 뺑뺑이 오지고 시키거든요.
그렇죠. 그 시간에 spec up 하셔야죠. 아니 근데 설소영님 이제서야 내실을 시작하시는 겁니까?
어?
아, 일리아칸 데뷔.
내실이 좀 느리시네요. 그 강해지기 위해서 최고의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원래
혹시 그럼 스킬 포인트는 다 얻으신 거 맞습니까?
아, 스킬은 사백이십 호죠. 아, 스킬은 당연히 했죠.
<laughs>
그러면 이제 다 챙기셨으면 이제 스탯을 먹으려고 여행 떠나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저 스탯 이제 하나, 하나 남았는데 원정대 제외하고.
원정 스탯이 하나 남았다고요? 스탯이?
네. 맞아요.
전 빈, 빈 공간이 좀 많은데요?
그거 부족해서 이제 얻어맞고 체력 없이 죽어버리면 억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저 악추피 사 점 삼구요.
사 점 삼구. 매드라이프 씨, 제가 이미 당신을 역전해버렸습니다.
네. 네.
저 사 점 구입니다.
몇인데요? 왜 이렇게 높아? 아, 영 점 육이 차이나?
이게 내실에 노력한 결과야.
소영님은 몇이세요?
네? 저요?
걱정
어?
삼 점 육.
없으시다던가.
아.
<laughs>
저보다 평생 일 점 삼 퍼센트만큼 약하시겠군요.
오케이. <laughs> 평생.
평생 죽었다 깨어나도. 부터 가시죠.
쉬운 거부터. 어?
방캐릭 쩔은 한 캐릭만 하죠.
그럼?
돌릴 수 있는.
그럼 다 본캐로 가죠 뭐.
바드로 와도, 바드로 와도
아, 바드죠. 아니,
바드로 와도 될 것
되는데.
바드가 이미 돌았어.
같은데?
바드가 이미 돌았어.
아, 바드를 돌아서.
아, 바드 나 그 예행 연습으로 쩔파티 갔는데 볼만하던데?
아, 그래요? 아, 예행 연습하셨어요?
아이디가요?
여기 힐.
아, 설마 그 캐릭으로 오시는 겁니까?
네. 아, 도화가 아니, 도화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 도화가님 버스 아닙니다.
저 기사입니다.
도화가님 버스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기사입니다.
<laughs> 도화가님.
도화가 기사입니다.
네, 본캐시니까 제일 약한 걸로 왔어요.
에, 제가, 제가 본캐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그럼 나 약한 거로.
아니, 캡칭님 그 뭐냐, 에스더, 에스더기운 살 때, 현질할 때 그 화폐거래소 이용하나요?
네, 뭐 그쵸?
저만 아바타 파나요?
어, 소영님도 가시려고.
아니, 아니.
아, 아바타도 팔아요. 아바타
아, 그래요?
아바타가 또
팔아요. 어, 아바타 팔아요.
아바,
아바타 지금 제 부캐 창고에 꽉 차 있어요.
동대문이에요?
네, 저 동대문 옷 장사하고 있어요, 지금. 모르셨어요? 보다 마일리지 때문에 마일리지를 수급해야 돼가지고.
뿌리도 주지 않나?
아, 카경 그럼 매일 사세요? 마일리지?
네, 가격 맨날 사죠. 그래서 저 일주일에 지금 육십만 원씩 현질하고 있어요.
예.
육십.
일주일에 육십만 원씩.
어, 비싼 건 육천 고라고 막. 오?
네?
어우, 쉣!
암만, 아니, 왜 그러세요?
뭐죠?
돈에 대신 드립니다.
아니,
빨리 소영님.
어우, 씨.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버스 우리 오늘 일단 끝났는데?
오늘 셔터 내릴까요?
오늘 다 벌었다. 오늘 일당 다 벌었다.
아, 오늘 일단 끝.
네, 설소영님, 혹시 여쭤봐도 됩니까?
어떤 거요?
왜 닉네임이 설소영이죠?
<laughs> 아니, 아닙니다.
여자친구 이름인가요?
아, 역캔데 그냥 이쁜 이름 지어주고 싶었어요.
그러면 혹시 남캐는 닉네임이 뭐죠?
남캐는 없습니다.
아, 남캐 없으신가요?
남캐네요.
<laughs> 남캐는 안 키워요.
<laughs> 약간 포셔님의 유서린 같은 닉네임이네 완전.
어,
아, 그, 그런 느낌이죠.
근데 확실히 쩔은 딜 몰 수 있는 직업이 좋군요.
아!
<laughs>
죽나?
기네.
죽네.
네, 확실히 센데?
뭐야? 왜, 얘 왜 죽어? 아니, 어, 아니 내,
확실히 센데?
머스트잖아요.
내 소서가 내 소서가 <laughs>
소서리스보다 더 딜을 잘 볼 수 있는 버스트 블레이드.
아니, 아니. <laughs> 이십오 강이니까.
빨리
어차피 끝날 것 같아서.
했는데.
<laughs> 길이.
수고요.
파라다임.
아니 이러면은 저 그냥 일사구공 서먼 하나 있는데 이거 버스 타면 안 돼.
아, 그걸로 와도 돼요, 진짜.
그걸로 와도 될 것 같긴 해.
아니.
이거 마지막 하고 카양겔로 가시죠.
어? 천골 정도 하네 그래도 나쁘지 않네.
오, 만 오천.
아이고
오천골.
아니, 이거 방송 키고 돌리니까 이거 오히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절대 방송 끄고 버스 하지 마.
아이고.
저 절대.
아니, 방송을 키고 했더니 프리미엄 골드가 들어오잖아.
근데 손님이 있나요? 한 게?
있습니다. 제가 여행버스 이미 돌려봤다 했지 않습니까? 올해하가 있듯이 카양겔도 있습니다.
사십칠 차면은 이제 일 점 팔 받네요.
아니, 저기가 일 점 팔이라고 해서 저희가 싸게 갈 이유는 없습니다.
다
저희는 고급 스펙 프리미엄으로 갑니다.
<laughs> 필요해. 목숨을 걸고 해야겠네.
이 점 오 해.
이 점 오요? <laughs> 이거 너무 배짱 장사 아니에요?
이 점 오 해. 이 점 오
이 점 오?
<laughs> 이 점 오는 안 올 것 같은데.
해.
아니 바드로 대체 얼마를 한 거야?
나 바드를 예행으로 일 점 오를 받았는데 내가. 오다 왔다.
아니 온다고 이거를?
뭐야.
아니 삼 레벨이잖아요. 아니 씨. 아 노보석이라고요?
동물원 사파리 투어 하러
아니 말이.
아,
오셨네.
그래도 우리 세 명이서 깨봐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 생각해야 돼서.
죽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갈망하면 깨야 됩니다.
갈망 무조건 껴야 돼? 필요한가?
나는 필요해. 당신은 신속이니까 이제 필요 없지.
저도 질증이라
아니, 그럼 나, 그럼 나만 필요 없으니까 내가 끼면 되나?
아, 잘 먹었습니다. 아 근데 삼 열이잖아.
카멜이라 이거 빼면은 딜 그냥 난 나락인데.
괜찮나?
그냥 노갈망으로 해보는 게 일단.
그리고 이거
어우, 따가워.
서포트 없으니까 좀 아프네.
넘어가요 이거. 가운데 거 무조건 같이 해야 돼요 저희.
아니 뭐야.
죽여
오케이.
삼 위는 할만하네.
밀어버립시다. <laughs> 라우리엘이 훨씬 쉬운데?
쌀먹 실패. 아 실량굿.
죄송한데 육 강이라 저만 세지는데요.
이런 씨.
<laughs>
<laughs> 아, 뒤에 깔렸네. 아유.
다들 여기서 만나는군요.
아, 다들 딜할 줄 아시네. 여기서 만나는 거 보니까.
<laughs> 여기서 만나네.
테마시 빗나가는 소리.
오케이.
아 쉽네. 양길이가 더 쉬운데 쿠쿠보다 쉬운데. <laughs>
인물이 다, 오, 이만 칠천 골, 아, 이천
아니,
빗물이도 재봉술도 드세요.
골 플러스 감사합니다. 다 드세요?
아, 다 가져가세요, 다.
<laughs> 그냥, 그냥 다 드세요.
다 가져가세요. 근데 아마 추측인데 육 강도 일리아칸 나올 때쯤이면은 더 구릴 거라는 게 추측임 요즘.
네.
지금 이십오 강이 더 올릴 수 있게 될 거니까 이제 지금 육 강은 더 상대적으로 약할 거다 이거죠.
아, 그럼 에스더 육 강 완화까지 해주나?
어우 쉣.
아니죠. 구 강, 구 강, 십 강이 무조건 챙기죠.
<laughs> 제발, 제발. 캡틴 잭 눈물 나게 해줘 제발.
완화시키면 <laughs> 진짜 눈물 나겠는데요?
때려요. 나오세요. 때려 나와. 때릴 거야.
때렸다고요? 설마 점화라서 못 참아 이딴 거 말하실 건가요?
음, 못 참아. 풀 돌려야 돼.
혹시 버스트, 아, 근데 버스트는 상관없, 버스트는 아마 상관없.
버스트는 아껴도 돼요, 저 정도는.
예, 공도 넉넉합니다.
어, 이거 무력이 문제인데?
아, 무조건.
부탁해요.
절제라서.
어?
어? 나 이거 처음 터져봐요.
나 진짜 다 맞았는데?
나 진짜 단 한 번도 이거 안 터져봤는데.
혹시 소서님 아예 안 쓰셨나요? 그건 아니죠?
건설 리액트랑 아예 썼어요. 좋아요.
넣는 중.
빠집니다.
어, 왜 빠져? 이거 무력인데?
왜 빠져요?
무력인데 왜 빠지죠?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스킬, 스킬이 없으니까.
왜 빠지냐고요?
아니,
<laughs> 스킬.
아니, 소서리스 이거 안 되겠네?
원래 이렇게 느린 캐릭이 아닙니다. 질증의 노갈방이라. <laughs> 아니, 좀 많이 느리네요.
<laughs> 질증도갈망? 이거 못 막습니다.
아, 투사네?
호두와 마법사의 돌림 분발하십시오.
아,
이게 절대 창술입니다.
에페 때 두고 봐.
근데 그냥 할만한데?
양길이 쉬운데요?
오, 느린 건데.